민어 숫치입니다. 지금 오늘 판장에도 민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. 오늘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거 알 수 있습니다. 숫치가 살이 더 단단하고 맛이 좋기 때문에 숫치가 훨씬 더 맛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알배기 민어 암치는 살이 더 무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숫치는 이렇게 시읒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숫치입니다. 저희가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숫치로 입판을 받아왔습니다. 민어는요, 정말 맛있습니다. 이때 드시는 민어는 더 맛있고요. 이때 드셨던 민어를 계속적으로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. 여름에 꼭 드셔야 되는 민어를 요번에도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통으로 원하면 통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포 떠서 원하시면 포 떠서 보내드리고 매운탕 거리, 불에 뱃살 다 보내드립니다. 매운탕으로 지리탕을 끓여 드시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매운탕을 꼭 지리탕을 드셔보세요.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. 신안 자연산 숫치를 오늘도 좋은 걸로 받아왔습니다. 정말 싱싱하고 맛있는 숫치 민어를 꼭 드셔보세요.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합니다.